할렐루야. 네. 이렇게 우리가 인사합니다. 기도는 응답입니다. 음. 음. 오늘 에베소 일 장 십오 절로 십구 절을 본문으로 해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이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사람이 숨쉬지 못하면 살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들, 크리스찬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살았다 하나 죽은 자와 같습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쉽게 시험에 들고 부정적이 되고 감정을 따라 살고 모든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 내 모든 문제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 통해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악한 원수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왜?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 삶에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마귀가 두려워 떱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일생이 기도의 일생이셨습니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시간만 되면 기도하셨습니다. 큰 기적을 행하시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다음 산에 올라 기도하시고 이른 새벽 다 잠이 들었을 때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시고 제자들을 뽑을 때는 밤새워 기도하시고 성경을 보면 예수님 일생은 기도 일생이었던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되기 전날 밤에도 습관을 따라 그랬습니다. 늘 예수님 기도하는 습관이 있어서 산에 올라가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고 붙잡히셔서 십자가 달리셨습니다. 십자가 달리셔서 또 마지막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명을 다 완수하셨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 오늘 이후로 내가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밥 먹을 때만 기도하는 거 말고 나를 기도의 체질로 바꿔야 됩니다. 기도의 체질로. 어쨌든 때로든지 못하든지 우리가 기도해야 우리가 살고 우리 가정이 살고 교회가 부흥하고 이 나라가 삽니다. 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의인 열 명이 없었기 때문에 멸망한 것입니다. 수만 명이 살고 있는 그 소돔과 고모라가 완전히 동성연애로, 우상숭배로, 음란과 방탕으로 무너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유황불로 심판하시려고 할 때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두 딸과 살고 있었습니다. 딸은 이미 약혼해서 약혼자들이 있어서 결혼할 그런 나이였는데 그 사위들조차도, 사위 될 사람들조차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하고 두 딸하고 아내 네 사람을 빼놓고는 그냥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다 하나님을 모르고 죄 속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만약에 거기에 열 명의 의인들 기도하는 사람만 있었다면 소돔과 고모라는 심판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상숭배와 동성애와 음란방탕에 빠졌기 때문에 유황불로 다 멸함을 받고, 롯의 아내도 그, 그곳에 두고 왔던 모든 재산이 너무 아까워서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되었고, 결국 아브라함 조카 롯하고 두 딸만 살아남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것은 우리 기도하는 천이백만 크리스찬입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 삶 가운데 어떤 기적도 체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는 두 가지 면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주의 뜻이 내 삶에 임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를 깊이 하면 내 마음속에 주님의 뜻을 밝게 가르쳐줍니다.
대부분 우리가 기도가 주시옵소서 기도입니다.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부터 하나님 이것도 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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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그건 기도의 한 부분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과 나와 대화입니다. 주의 뜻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첫 번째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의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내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자녀의 문제, 직장의 문제, 모든 문제를 주 앞에 아뢰면서 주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언제까지 하느냐? 응답이 올 때까지 하는 것입니다. 그 기도의 사람 엘리야가 삼 년 반 동안 닫혔던 하늘의 문을 여는데 일곱 번을 엎드렸습니다. 일곱 번이라는 것은 완전 숫자인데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엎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개인의 문제, 생활의 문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응답이 올 때까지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기 바랍니다. 오늘 특별히 기도의 내용 가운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을 우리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에베소 교회가 놀라운 부흥을 이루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교회가 굳건히 세워졌을 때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냈는데 그 편지 서문에 에베소 교회와 성도를 향한 간절한 기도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이 기도의 내용이 첫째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체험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 장 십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한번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도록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도록 기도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 이 계시라 그러니까 무슨 신비한 것을 깨닫는 그런 계시가 아니라 깨달아는 것, understanding입니다. 통찰력, 인사이트입니다. 그러니까 골로새 일 장 구 절에도 같은 내용의 기도가 나오는데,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는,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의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왜 한국이 이와 같은 탄핵사태까지 오게 되었는가? 그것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 모든 답이 이미 있어요. 이미 삼천 년 전으로 거슬러서 삼천 년 전이 다윗 왕국 시대인데, 그 다음 솔로몬 시대부터 시작돼서 그 다음 르호보암 이르러서 이스라엘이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로 나눠집니다. 근데 북왕국이나 남왕국이나 다 망했습니다. 왜 망했느냐? 첫째로 하나님의 가장 싫어하는 이방신을 섬긴 것입니다. 이방신, 우상을 숭배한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께서 육만 교회를 세우시고 일천여백만 예수님 피값으로 산 성도를 세우셨는데, 이 나라가 지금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무너지게 생겼습니다. 무속인들이 이렇게 많아요. 무속인들. 웬 도사들이 이렇게 많아요. 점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아요. 무당협회라고 경신회가 있는데 무당협회에 가입된 숫자가 한 십여 년 전 통계가 삼십만인데 지금 한 오십만 될 겁니다. 전국 무당협회, 무당, 점쟁이, 도사들 다 합치면 백만 명 훨씬 넘을 겁니다. 이 나라 지금 어디로 가려고 이런 무속인들이 그냥 들끓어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신문에 오늘의 사주 나오는 거 다 없애버려야 돼요. 일간신문에 왜 오늘의 사주가 나오는 거예요? 오늘의, 그걸 보면 그날 뭐가 달라집니까? 오늘 말띠는 동쪽으로 가지 마시오. 때 동쪽으로 가는지 서쪽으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요? 차 타고 가면 동쪽으로 가고 서쪽으로 갈 수 있지. 이런 무속인들의 내용들이 신문에 버덕버덕 올라오고 티비 프로그램에도 무당하고 인터뷰하는 그런 인사들 프로그램들이 나오고 목사님께 기도받고 병고치 받는 얘기는 안 나와요. 무속인들을 찾아가갖고 그 물어보고 이런 것들이 나와요. 무속인들은요, 귀신의 영이 들어간 사람들입니다. 귀신의 영. 그러니까 우리의 과거를 봐요. 과거를, 과거를 봐요. 마귀는 과거를 보고 성령은 미래를 보게 합니다. 밤낮 남의 과거를 얘기하는 사람들은 마귀에 잡힌 사람들이에요. 너 무슨 죄 졌지? 무슨 죄 졌지? 마귀 역사예요. 성령 역사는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우리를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게 만듭니다. 밤낮 불안감 불어넣어주고 죄책감 불어넣어주고 끌어내리는 것은 마귀 역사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남의 문제점만 들여다보고 들추내게 하는 것 마귀 역사입니다. 성경에 어디에 예수님께서 남의 문제점에서 끄집어내려서 무너뜨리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히려 죄지다 현장에 잡혀온 사람이 끌려왔을 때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의 돌로 쳐라. 그러니까 손에 돌을 들고 갔다가 자기 자신을 보니까 자기도 다 죄인이거든요. 돌을 놓고 다 가버렸어요. 우리가 이 땅의 무속인들 때문에 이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정신 차려서 이 땅의 모든 귀신 집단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무속인들을 물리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 얘기들이 뉴스에 나오지, 한 줄도 나오지 않아야 되는데 밤낮 뭐 무슨 뭐 누가 어쩌고 무슨 도서가 어쩌고, 이게 나라가 망하는 징조입니다. 이게 사라져야 돼요. 근데 약 이천칠백 년 전부터 몇백 년 동안 계속됐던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지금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더 그전으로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약 삼천사백 년 정도 거슬러 올라가면 사사시대인데, 사사시대 사 년 동안도 늘 우상숭배했어요.
또 사백 년 더 거슬러 올라가면 이집트에 살면서 또 우상숭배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그래서 멸망을 당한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난 후에 저들이 칠십 년 포로 생활을 끝나고 돌아와서 그 다음부터는 우상숭배 기록이 없어요. 그때 깨달은 거예요. 완전히 나라가 다 망하고 칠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바벨론에서 포로 돌아와서 그때부터는 우상숭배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에 생긴 우상이 뭡니까? 마음속에 교만의 우상이 들어와갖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것이 또 문제지만 어쨌든 우상은 끊임없이 있습니다. 우상숭배 문제. 그 다음에 왜 이스라엘 멸망을 했느냐? 종교 지도자들이 영적 리더십을 잃어버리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탄핵 사태가 온 게 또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이 먼저 통회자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 리더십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해서 정치인들이 바로 서게, 서게 해야 되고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나가게 해야 되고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 부분을 소홀히 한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내용이 거의 같아요. 종교 지도자들의 그 영적 리더십을 잃어버리고 타락한 것. 셋째로 정치 지도자들의 타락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그래 삼천 년 전 역사는 지금 똑같은지 역사를 보면 알아야 지금 정치 지도자들이 타락한 거거든요. 똑같은 현실이 지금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랑하셔서 다니엘이라고 하는 체질대로 때리신 거예요. 지금말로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랬는데 이 하나님을 알게 한다, 이 알게 한다는 것이 지식적으로 그냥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다 할 때, 아, 이 안에 물이 있음을 안다, 이거 그런 안다고 물을 먹어보고 아 이게 물인 걸 아는 거하고 다릅니다. 체험적으로 아는 것. 구약 성경에 안다는 표현이 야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야다. 야다라는 표현은 뭐냐면 실제적으로 체험적으로 아는 것. 지식적으로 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으로 체험적으로 아는 것이 그런 안다는 것인데 하나님을 그렇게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지식으로만 알면 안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내가 체험할 때 하나님 놀라운 역사가 내 삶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나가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한다. 우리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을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러니까 마음의 눈을 밝히사 늘 깨어있는 양심이 되어야 됩니다. 깨어있는 양심. 여러분, 마음이 닫히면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왜 거짓말하는지 아십니까? 마음의 눈이 감겨져 있어서 그래요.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남에게 지울 수 없는 피해를 입히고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은 마음의 눈이 닫힌 사람들이에요. 마음의 눈을 밝혀서 양심을 깨워서 늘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르심의 소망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는데 우리 사명자로서 부르심의 소망을 알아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왜 나를 부르셨는가? 매일같이 물어야 됩니다. 왜 내가 존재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 때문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하루를 살아도 한 시간을 살아도 바르게 살고 의미 있게 살고 보람 있게 살고 행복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분야에서 자기가 맡긴 일에 최선을 다해야 돼요. 의사면 병 고치는 일에 하나님께 내주 사명을 생각하고 육신의 병, 마음의 병까지 고치는 진정한 의사가 되어야 되고, 선생님이라면 정말 학생들을 잘 가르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양육하고 키워야 되고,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을 잘해야 돼요. 잘해서 하나님의 주신 축복을 가지고 마음껏 좋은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할렐루야. 자기에게 주신 사명에 내게 부르, 날 왜 부르셨나? 왜 날 부르셨나? 그림을 그린 사람은 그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림 그리는 그런 재능을 주신 것이고, 음식을 잘 만드는 사람은 음식을 잘 만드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재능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부르신 나의 나를 향한 한 부르신 뜻이 무엇인가 늘 물어야 됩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가? 무엇 때문에 존재하는가? 절대로 꿈이 없이 목적도 없이 살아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클락이라고 하는 분이 일본 삿포로에 와서 불과 팔 개월 동안 거기 홋카이도 농과대학을 와서 가르치면서 남기고 한, 한 한마디가 일본을 뒤집어 놨습니다. Boys be ambitious. 젊은이들이여, 청년, 청년들이여, 소년들이여, 꿈을 가지라, 야망을 가지라. 꿈꾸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독실한 크리스찬이 된 그가 선포했습니다. 젊은이들이여, 꿈을 가져라. 그 팔 개월 동안 일본을 뒤흔들어 놓은 위대한 인물들이 다 거기서 태어났습니다. 일본 도내 집회에 나온 사람도, 미우라 아야코도, 초대 장관들도 다 거기 삿포로에 있는 홋카이도 농과대학 출신들입니다. 그들이 일본을 올라가 위대한 일본을 만든 인물이 다 된 것은 독실한 크리스찬이었던 그가 와서 꿈을 가지라, 이 한마디가 일본을 뒤집어 놓은 거예요. 꿈을 가지라. 한 사람이 미국에서 잠깐 와서 가르치면서 팔 개월 동안밖에 안 있다 갔는데 일본을 오늘의 이 위대한 일본으로 만들어 놓은 기초를 놓은 사람이 됐어요. 주님이 주신 꿈을 가지라, 이 말 한마디가 오늘 특별히 젊은 분들, 청년들, 우리 우리 교회 미래의 주역들이 많이 오셨는데 오셨는데 오셨죠. 귀하니까 꿈을 가지기 바랍니다. 꿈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꿈을 가져야 돼. 꿈을 가져야 돼. 그리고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을 우리가 이미 선물로 주셨다는 거 하신 것입니다. 은혜의 풍성함을 체험해야 됩니다. 에베소서 삼 장 팔 절로 팔 절 십육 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나, 자보다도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그들 가운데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예수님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나아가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게 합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에베소 삼 장 칠 절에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에베소 육 장 십 절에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할렐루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기도한 그 내용 구구절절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어려운 때 우리가 영적으로 큰 복을 받아야 됩니다.
제가 기도하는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이제 한 주간 새벽기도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의 신앙의 그 모습이, 능력이, 주님 축복이 안 나오는 것보다 이만큼 격차가 날 텐데, 나오는 분은 날마다 더 복을 받고 나오지 않는 분들은 밤낮 뒤떨어지게 되니까 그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새벽 기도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만 복받고 우리만 날마다 막 믿음이 자라고 막 모든 면에서 더 나아지고 업그레이드 되어서 앞으로 달려가지만 말게 하시고 뒤처진 사람들도 다시 우리가 이끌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보다 내일이, 내일보다 모레가 자꾸 옆에 사람 한 사람이라도 더 데려와야 됩니다. 여러분만 축복받지 말고 자꾸 더 데려와서, 그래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특별히 많은 젊은이들이 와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 나라의 미래를 바꿔나가는 역사의 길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엄청나게 영적인 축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루를 나온 것하고 안 나온 것하고 천지차가 나는 그런 큰 복을 이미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지나고 나서 매주 토요일 날 우리가 총동원 새벽 기도를 할 텐데, 앞으로 한 육 개월 계속 할 텐데, 여러분 몰수록 은혜가 되고 몰수록 능력이 임하고 몰수록 축복이 임하고 몰수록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모두가 믿고 큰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